오! 널뛰기 장면에서 킴이 가장 많이 한 말은 무서워이다. 자, 우리 킴 씨가 막 이게 표정으로 힌트를 드리고 있는데요. 아까 무섭지 않다고 했는데 과연 반전으로 무섭다는 말을 많이 했을지. 자, 관객분들 하나 둘 셋 하면 O나 X를 그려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우리 팬분들의 선택은 야! 거의 다 X 90%인데, 자, 과연 이 중에 정답이 있을지 말씀해 주세요.
정답은 X입니다.
정답은? 아! 정답은 X인데요. 자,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지금 아! 이 소리 나오고 악소리만 나는데요, 진짜? 야, 오히려 박수를 치고 너무 좋아해요. 행복해 보여요.
너무 재밌었어요.
아니, 저 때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나요?
네.
아니, 진짜 어떤 소리를 냈는지.
아!
<laughs> 우리 악소리만 났다. 그만큼 행복하게 즐겼습니다. 좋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문제 한번 가볼까요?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촬영장에서 NG를 가장 많이 낸 멤버는 지윤이다. 자, NG를 가장 많이 낸 멤버는 지윤이다. 맞을지 팬분들 하나, 둘, 셋! 오! 야, 우리 한 5대5 나오니까 지윤 씨가 뭐야 이러는데요. 자, 한 5대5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자, 지윤 씨 NG를 많이 냈을지 정답은요?
정답은 X입니다.
야, 자, 그럼 누구였을지 하나, 둘, 셋! 야, 우리 팬 씨?
아, 네, 맞아요. 팬 언니였습니다.
야, 우리 팬 씨 NG 많이 냈어요?
정답은. 에? <laughs> 왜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네.
저 씬을 찍을 때 저희가 손톱을 네일 아트를 했었거든요. 근데 저게 약간 손톱을 붙이는 게 아니라 끼는 친구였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안무를 하는데 이제 저 끼는 거가 저한테만 이제 손에 딱 맞았던 거죠. 그래서 다른 언니들한테는 살짝 크거나 언니 같은 경우에 작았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잘 빠졌었어서 팬 언니가 그 중에서 제일 NG를 많이 냈습니다.
자, 지윤 씨는 그럼 몇 번 정도 냈어요?
저는 한 번도 저 손톱 때문에 NG를 낸 적이 없습니다.
팬 씨 혹시 몇 번 NG 냈는지 기억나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자, NG 낸 게 뭐가 중요합니까? 이 결과물이 중요하죠. 좋습니다. 현재까지 다 맞춘 우리 팬분들 계신가요? 오, 많아요, 많아요. 자, 계속해서 다음 문제 주세요. 멤버 중에 제기차기를 제일 잘 찬 사람은 수현이다. 자, 제기차기 다들 아시죠? 과연 수현 씨가 가장 잘 찼을지. 하나, 둘, 셋! 오! 오, 요번에는 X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아, 왜요?
<laughs> 잘해요.
<laughs> 잘해요.
자, 과연 정답은요? 하나, 둘, 셋! 오!
오입니다.
자, 사진으로 한번 만나볼까요? 오! 아니, 자, 저 때 기억나시죠, 수현 씨?
뭐야?
네.
네, 귀여워요. 자, 근데 오늘 또 한번 검증을 해봐야겠죠? 진짜 잘 차는지.
그쵸.
자, 제기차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
야!
잠깐만.
자, 우리 그러면 수현 씨가 차기 전에 우리 멤버분들이 한번 차볼까요? 얼마나 멤버분들이 못 차서. 네, 킴 씨 먼저 한번 해볼까요?
네?
킴 씨 한번 제기차기.
저 못해요.
기운 내봅시다.
자, 한 번만, 한 번만 가볼까요?
해봐, 해봐, 해봐.
예?
해봐, 해봐, 해봐.
갑자기.
자, 하나, 둘, 셋!
해봐요.
오!
오!
한 번, 한 번. 하나, 둘, 셋! 한 번! <laughs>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한번 가볼까요, 팬 씨?
저도요?
네, 한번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아, 한 번, 한 번, 한 번. 하나, 둘, 셋. 괜찮아요. 한 번. 자, 지훈 씨 갑니다. 지훈 씨.
잘 해보겠습니다.
자,
잘할 것 같은데?
잘할 것 같은데?
이랬는데 막 10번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 아!
하나.
자, 지금 현재 다들 한 번씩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수현 씨 갑니다.
화이팅.
파이팅! 하나, 둘, 오! 자, 이렇게 해서 어찌저찌 1등 확정!
아, 다행이다.
자, 세레모니 있나요? 세레모니? 1등 했으니까.
세레모니요? 대나무 헬리콥터.
예!
조금 더 연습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계속해서 다음 문제 주세요. 더위에 가장 강한 멤버는 텐이다. 오, 자, 우리 더위를 좀 잘 참는, 덥지 않아 하는 멤버는 팬이다. 맞을지 팬분들 하나, 둘, 셋. 자, 우리 비니분들, 야, 5가 생각보다 많아요. 한 5대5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정답은?
O입니다.
야!
역시 태국 사람.
아, 열정적인 태국 소녀답게. 자, 이번에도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여주세요.
이 날씨가 시원해요.
와, 날씨가 덥다 못해 시원해요. 야, 아니 근데 저 때 더운 날이었나요? 실제로?
정말 더운 날이었어요.
진짜 정말 더웠어요.
근데 쪽쪽쪽쪽쪽.
땀이 진짜 맞아요.
근데 비가 와요.
네, 그래서 습하고 더워요.
그래서 약간 조금
아, 우리 또
그냥 너무 더웠어요, 언니.
덥지 않은데? <laughs> 너무 더웠어요.
아니
심지어 가발까지 저희가 쓴 상태여가지고
미안해.
와.
굉장히 또 더웠습니다.
아니 또 비가 오면 약간 습기도 차고 하니까 얼마나 끈적하고 더웠는데 그때도 팬씨는 어? 괜찮은데? 이랬어.
저 태국 사람입니다.
야! 우리 멋진 말을 또 해주셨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House Party behind TMI 퀴즈 함께 했는데요. 혹시 정답을 다 모두 맞췄다는 비니분들 계실까요? 한번 손 한번 들어볼까요? 오, 우리 앞쪽에 계시고요. 오, 우리 여기도 계시고요. 자, 우리 박수!
박수!
최고의 비니. 자, 우리 이분들에게 하트 한번 날려주실까요? 하나, 둘, 셋. 와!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또 이렇게 우승 선물로 하트를 날려드렸어요. 이렇게 비비업의 새로운 변신에 대해서 깊은 이야기도 나누고 팬분들과 퀴즈도 풀다 보니 시간이 정말 빠르게 금방 지나갔습니다. 아쉽지만 이제 쇼케이스를 슬슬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팬분들을 위해서 한번 일어나서 포토타임 한번 가져볼까요?
네.
자, 한번 일어나서.
좋아요.